자, 지금 끝도 없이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상승은커녕 항상 변동성이 심했던 재영솔루텍이 본격적으로 멋진 상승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다른 걸 떠나서 고점을 찍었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은 채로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 추가 상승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패턴뿐만이 아니라 이제 며칠 뒤에 잡힌 발표 일정까지 있기 때문에 딱 봐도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추가 상승을 만들어주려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일정이 공개가 된 게 딱 이때였죠. 그렇게 일정 직전에 기대감으로 상승을 만든 만큼 일정 당일이 되고 일정이 지나가면 재료 소멸로 인해서 순식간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고점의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이 일정이 뭔지, 언제 있는지, 그리고 일정 직전에 마지막 추가 상승 나올 때 그때 얼마의 매도를 해야 고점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지 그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 제작하게 되고요. 이미 일정을 알고 계신 분들도 오늘 영상은 웬만하면 시청하시죠. 좀 더 상세히 풀어드릴 거니까 참고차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수익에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 먼저 여러분들도 잘 아실 만한 갤럭시 S26 부품 공급에 따른 기대감에 대한 상승입니다. 자, 재영솔루텍은 갤럭시 S25에도 전 시리즈의 액추에이터 부품을 탑재하면서 굉장한 호재거리가 됐었고, 2025년 하반기에도 갤럭시 A 모델에 적용을 확대하면서 강력한 수혜가 됐었는데요. 이번 S26 같은 경우는 2월 중순, 2월 말쯤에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스윙 관점의 수혜는 충분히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삼성전자와 굉장히 가까워진 재영솔루텍, 추가적인 호재가 발생했죠. 자, 삼성전자 ADAS 1위 2.6조 빅딜 전장사업 진출 본격화. 자, 삼성전자가 하만을 통해서 ADAS 사업을 2.6조 원에 인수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전장 사업을 확대할 의도로 보이고, 이에 대한 전장 수혜는 2017년 하만 인수 이후에 첫 번째 인수인 만큼 정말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삼성 스마트폰에 상당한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재영솔루텍이 엄청나게 집중을 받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자동차에도 고성능 카메라용 부품이 절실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수혜도 충분히 크게 노려볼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도 재영솔루텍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자동차용 카메라 부품에 대한 시장 확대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일정은요, 앞서 얘기했던 갤럭시 26 그리고 전장에 대한 동시적인 일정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제가 외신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여기 있는 소식입니다. 이걸 번역해서 본다면 여기 확인되시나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 여기서도 나와 있고 갤럭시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저는 전장 쪽에 좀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읽어본다면 재영솔루텍은 S26 부품 공급 가능성과 삼성 전장 사업 확대에 따른 부품 공급 기대감이 동시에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1월 며칠에 예정이 되어 있는 이번 컨퍼런스 일정에서 이에 대한 언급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기대감으로만 작용이 됐던 이런 재료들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막말로 S26 같은 경우는 2월 말쯤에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이번 일정에서는 언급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전장에 대한 언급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재영솔루텍이 이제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전장까지도 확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니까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기대감으로 지금 재영솔루텍 엄청나게 상승을 만들었어요. 이미 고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도래하고 일정이 지나간다면 그동안의 기대감은 소멸이 될 수 있어요. 순식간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정 전에 추가 상승 나올 때 그때 수익을 확보하는 것에 대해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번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고, 제가 지금 이 일정을 좀 가려놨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힘들게 분석하고 수집한 이 정보들을 남대로 가져가서 본인이 분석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다는 그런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공개는 안 했고요. 이 일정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는 이미 공지를 해놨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재영솔루텍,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재영솔루텍을 추천드렸었거든요. 이때도 여기 일정 말씀드렸고 1차 수익을 우선 챙겨놨습니다. 이제는 2차 수익을 노리고 있고요. 이 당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신 만큼 저로서도 이제 정보에 대한 신뢰는 좀 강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돋보기창 클릭하고 재영솔루텍을 검색하시면 이번 일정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량 매도까지는 책임을 져야 되니까 2차 목표가도 2, 3일 내로 공지할 예정이고요. 근데 지금 제 텔레그램 방이 비공개 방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라리 여러분들께 직접 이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여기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요. 재영, 이렇게 메시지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정 순서대로 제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직접 답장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입장하시면 일정이랑 목표가 제대로 확인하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일정 직전에 가장 최고점에 수익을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남들보다 먼저 이 정보 확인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여기 스마트폰 바로가기 링크 있을 겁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도 정보가 너무 궁금한데 텔레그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도 문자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보시는 분들도 꽤 되고요. 실제로 제가 텔레그램 방에 보내드리는 시간이랑 똑같은 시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로 대형 문자, 이렇게 메시지 주세요. 그럼 제가 이분들은 저희 구독자 그룹에 포함해서 제가 이번 일정이랑 목표가 이 정보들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남들 다 급등 수익 챙길 때 여러분들도 똑같이 챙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워낙 고점이기 때문에 이번에 추가 상승 나오면 바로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에코프로, 알테오젠, 그리고 현대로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상당한 상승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똑같이 생각하겠죠. 이 같은 수익을 볼 수 있다면 그 기회를 무조건 잡고야 말 거라고요. 물론 이런 기회는 아무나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니, 다시 말하자면 이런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많은 분들은 그 기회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기회라는 건 여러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바닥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걸 기회라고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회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바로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이처럼 막대한 상승을 볼 수 있던 이유에는 바로 독점 기술 그리고 독자적 기술에 있습니다. 우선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독점적 고성능 양극재 기술 전문 기업으로서 양극재 독점 다수를 확보하면서 1등이란 타이틀로 그런 막대한 상승을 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머크, 다이치 산쿄 등 글로벌 제약사와 대형 라이센스를 계약하며 독점적 약물 전달 플랫폼으로 글로벌 시장을 독점하며 막대한 상승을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K2 흑표 전차비 첨단 철도 차량에 적용되는 독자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글로벌 군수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이끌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줬던 만큼 정말 꿈에서만 보던 그런 수익들 여러분들 직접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AI 코인은요, 네, 세계 최초로 AI 어떤 기술을 상용화를 했고 이 기술에 따른 PCT 출원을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PCT 출원은 바로 글로벌 특허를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해외 다른 기업과 계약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고, 실제로 최근에는 미국의 대형 IT 기업인 A사와 어떤 기업과 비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북미에 법인 설립을 진행 중인 만큼 이 계약은 거의 확정이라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과 비슷하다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얻은 기술로 AI 슈퍼사이클을 이끌 AI 대장주라 불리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그리고 다른 크게 상승한 종목들 등등 많은 종목들을 놓치고 나중에 오르고 나서야 쳐다만 보고 있었다면 여러분들, 그 첫 번째 기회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말 주식 인생에 앞으로 수익만 챙길 수 있는, 그리고 에코프로 알테오젠과 같은 대시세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 정보가 나와 있는 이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 입장하시고 정말 상상만 해오던 그런 대시세 수익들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디 이번에는 그 기회를 잡으시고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른 많은 사람들 다 고점에 매도해서 대시세 수익을 챙겨갈 때 여러분들도 똑같은 자리에서 같이 큰 수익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100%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번 AI 종목이 상승 나오기 전에 남들보다 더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